걷기의 배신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립니다. 물론 걷기는 의료적 치료 후 재활 과정에서 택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걷기를 운동의 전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걷기만으로는 질병으로부터 완전한 회복과 높은 건강 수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. 걷기만으로는 충분한 근력과 근육량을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당뇨병과 같은 질환에 걷기가 도움이 되지만 근육량을 유지, 증대하기 위한 운동을 할 때 더욱 효과적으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또 걷기만으로는 심혈관계에 충분한 자극이 되지 못합니다. 적어도 최대 산소 섭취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 또는 최대 심박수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운동에 의해서 심폐순환계에 충분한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암에 대한 종단적인 대규모의 역학 연구들도 중정도 이상의 운동 습관이 암의 재발률과 사망률을 현저히 낮춘다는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. 핏운동법이었습니다.